한국의 농촌을 완전히 변화시켜 놓은 농촌운동가 김용기 장로님, 기독교 신앙을 바탕으로 해서 가난 속에 쪄들어 있는 농촌 환경을 완전히 바꿔놓은 농촌 혁명을 일으키신 분입니다. 3살 때 알지 못하는 병에 걸려서 시름시름 앓고 아이가 죽어갑니다. 어떤 의원을 찾아가도 제대로 처방을 하지 못하고 아이가 죽어가서, 그래서 용한 점쟁이를 찾아가서 어떻게 약을 구해보려고 했더니 그럼 점쟁이가 갸우뚱갸우뚱 하더니 이 같은 놀란 말을 했습니다. 이 아이는 누구도 고칠 수 없습니다. 혹시 예수를 믿으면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 말 듣고 돌아오는 길에 전도지를 받았는데 전도지에 요한복음 3장 10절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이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온 가족이 예수를 믿게 되었고 온 가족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아버님이 세상을 떠나시면서 너는 꼭 농사꾼이 되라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근면함과 하나님께 주신 지혜를 가지고 농사를 짓기 시작해서 2년 만에 동네에서 가장 농사를 잘 짓는 일꾼으로 불려지게 됐습니다. 1937년에는 버려진 4천여 평의 땅을 구입해서 봉안 이상청을 건설하고 그 마을 한복판에 봉안교회를 세웁니다. 해방 후에 1946년에 경기도 고양군 은평면 구기리, 현재 서울 은평구입니다. 삼각산 농장을 개척하여 교회를 세웠습니다. 1954년에는 식구들을 이끌고 광주군 동부면 풍산리, 현재 하남시입니다. 하남시에 황무지 1만 평을 개간해서 가나안 농장을 만듭니다. 이 농장을 통하여 재단법인 가나안 복민회, 제1, 제2 가나안 농군학교, 가나안 청소년 교육원, 가나안 복민연구소, 가나안 복민대학, 가나안 농군사관학교, 가나안 아시아 복민선교원, 재단법인 일가기념상재단, 가나안 세계 효도 실천연구회 등을 설립하였고 국민교육과 농민계보에 큰 기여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가 쓰임을 받았습니다. 일제탄압에서도 창씨개명 시산참배를 거부한 애국자였고 농촌 지도자였으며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여러 가지 유명한 말들이 있습니다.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음식 한 끼에 반드시 4시간씩 일하자. 게으름을 쫓아내라는 것입니다. 세수를 할 때 비누를 3번 이상 문지르지 말라. 근검절약 정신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공로로 1966년 아시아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막사이사이상 사회공익부분상을 수상한 아시아 최초의 농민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가 남긴 생활 헌장 가운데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물질과 권력과 지식과 기술을 바로 쓸 줄 아는 국민이 되자. 외모만을 아름답게 단장하지 말고 마음을 더 아름답게 단장하자. 하라고 하는 국민이 되지 말고 먼저 하는 국민이 되자. 창조주 하나님을 외국 사람에게 빼앗기지 말고 우리 온 국민의 아버지로 삼자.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꿈꾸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 주신 꿈을 붙잡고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꿈을 이루어질 때까지 절대로 멈추지 말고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